자, 봐봐. 이거의 최소값 구하래. 최소값. 하... 그럼 이거는 잘 들어. 여러분들은 어떻든지 간에 이런 식의 곱하기 형태로 최소값을 물으면 뭐 양수 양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산술기하를 쓰는 거야. 알았지? 산술기하 평균을 쓰는 건데 봐봐. 이런 걸 풀 때 아, 이거의 최소값 곱하기 이거의 최소값을 해도 최소값 나올 거, 나오잖아. 맞지? 맞지? 그런데 약간 그랬을 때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 오류가. 왜 그러냐면 봐봐. 내가 왠지 문맥상 전체의 최소값을 구하라라고 하면 얘의 최소값에다가 얘의 최소값 곱하면 될 것 같잖아. 그렇지? 맞잖아. 봐봐. 얘의 최소값 뭐야? 산술기하 써주면 최소값 뭐니? 이 루트 팔 엑스와이가 최소값이야. 그렇지? 얘의 최소값은 뭐야? 이 루트 엑스와이분의 이. 이게 최소값이야. 그렇지? 맞지? 산술기하 안 까먹었지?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면 아, 루트 엑스와이 여기 보니까 사서 사라질 거 아니야. 그렇지? 맞죠? 아, 이렇게 사라지고 남는 게 뭐 남아? 얘가, 얘가 이 루트 이니까. 그럼 얘가 사 루트 이에다가 여기 또 이 루트 이니까 결국 값이 얼마야? 십육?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렇지? 맞죠? 근데 이렇게 풀면 안 돼. 이렇게 풀면 이게 왜 안 되게?
그 최소값에 따라 x, y가 결정된 x, y에 대한 뭔가 직, 음, 조건이 발생하니까 다를 수도 있어요. 두개 조건이.
거의 오 점을 받기 직전이야. 오 점을 받기 거의 직전이야 지금.
음, x에 따라 y의 값으로 <laughs> 결정되는데 그게 왜냐면 왜냐면 그 최소값 최소값이 되려면 이 첫 번째 거는
결정된다고 왜? 어. 어.
어 이거 이거 두 개가 같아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너 오 점.
아, 예.
어, 우리가 얘를, 얘의 최소값을 얘로 잡으려면, 어이? 어이? 얘네들이 어때야 돼? 같아야지, 맞지? 우리 같을 때, 우리 A 더하기 B, 이게 산술기하가 보통 이렇게 쓰잖아. 맞죠? 얘의 최소값으로 얘를 가질 때가 얘네들이 어떨 때였어? 같을 때였잖아, 맞지?
맞지? 같을 때였잖아. 기, 기억나지? 지난 시간에 한 거? 그래서 내가 이 산술기하로 얘의 최소값을 얘로 적으려면 얘랑 얘랑 같을 때야. 즉 y가 팔 엑스일 때야. 근데 내가 얘의 최소값으로 얘를 적을 때가 얘네 둘이 같을 때야. 산술기하로. 이거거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주시면 y는 뭐야? 이엑스야. 그럼 뭐가 발, 오류가 발생해. 오류가. 한 문제 안에서 y가 얘는 팔 엑스로 보고 얘는 y를 이엑스로 봐. 말이 안 된다고. 그래서 산술기하를 쓸 때 이게 될 때도 있어. 알았지? 될 때도 있는데 너네들은 그런 생각해서 무조건 다 산술기하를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다 그냥 전개해서 풀어. 알았지? 전개. 왜? 안 그러면 이렇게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단 말이야. 오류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렇게 곱해져 있는 형태는 저렇게 곱해져 있는 형태는 그냥 다 전, 그, 뭐, 거기다 적어놔. 무조건 전개라고만 적어놔. 무조건 전개. 곱해져 있는 형태는 무조건 전개로 푼다. 무조건 전개. 아, 저 쟤는 좋았어. 아우, 씨. 자, 그래서 이 같은 문제들도 한 방에 산술기하, 산술기하 쓰지 마시고 다 전개하세요. 산술기하는 가급적이면 한 번만 쓰는 거야. 자, 첫 번째 전개해 주시면 쟤는 팔 플러스 y분의 십육 더하기 x, 어, y분의 십육 엑스, 어, 두 번째 x분의 y 플러스 이야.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얘가 십 더하기, 맞죠? 문제가 팔 엑스 더하기 y 맞지?
네.
아, 십 더하기 y분의 십육 엑스 더하기 x. 즉 우리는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줘라 그 얘기야. 이거의 최소값. 그럼 십은 고정되어 있다고 얘는. 그러면 요거의 최소값을 구해서 집어넣었을 때가 전체의 최소값이겠지. 그렇죠? 그래서 y분의 십육 엑스 더하기 x분의 y 이것의 최소값 구하겠다. 그럼 산술기하 쓴다고. 왜? 어차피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니까. 그래서 얘는 최소값이 뭐야? 얘네들 곱한 거. y분의 십육 엑스 곱하기 x분의 y 곱해주시면 약분되죠. 여기 얼마 나오니?
팔.
팔 나와. 즉 얘가 최소값이 팔이야. 그러니까 전체 최소값은 뭐가 돼? 십팔이 돼야 돼. 이렇게 돼요. 이해되냐 여기까지? 여러분들은 무조건 전개해서 푸세요. 알았죠? 가끔 전개를 하지 않아도 맞을 때도 있어. 조건만 맞으면. 그런데 어, 그렇게 막 이렇게 따져서 풀지 마시고 여러분은 그냥 다 전개로 푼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았죠? 알겠지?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필수 예제 육 번을 보자.
자, 이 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는 영. 얘가 허근을 갖고요. 여러분이 계산하셔야 될 게 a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것의 최소값과 그때의 a 값의 합을 구하세요 그랬다. 자, 보자. 얘가 허근 갖는데 뭘 쓰란 얘기야?
판별식.
그렇지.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 쓰란 얘기야.
영보다 작아.
그래서 사분의 d로 쓸게요. 사분의 d. 그럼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얘가 영보다 작다. 넘겨주시면 뭐니? a는 일보다 어때? 크다야. 이해됐죠? 여기까지? 이 조건 준 거야. 그러면 잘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이 분모는 바꿀 수 없잖아. 맞지? 맞죠? 마, 어, 그러니까 여기 a 빼기 일 여기 직접 바라봐. a가 일보다 크거든? 그럼 이 값은 양수니 음수니?
양수.
양수. 이 값도 양수야.
양수.
맞죠? 그러니까 뭐 이거 더하기 이것의 최소값 구하래. 그럼 우리 뭘 쓸 수 있어? 산술기하 쓸 수 있다. 이 자체로. 왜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니까. 그래서 얘는 바로 바로 써주면 어차피 곱하면 뭐가 돼?
일.
일 되니까. 여기서 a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일분의 일 곱해주시면 어차피 일 되니까 최소값은 뭐가 된다? 이가 된다. 그 얘기야. 이해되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그때의 a 값 구하래. 그때의 a 값이라는 얘기는 얘네들이 어떨 때야?
같을 때.
같을 때잖아. 즉 a 마이너스 일과 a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같을 때야. 그래서 양쪽에 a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시면 이거다. 자, 그럼 얘는 두 가지죠. a 마이너스 제곱이 일이니까 a 마이너스 일이든지 얘가 마이너스 일이든지. 맞죠? 여기서는 a 값 얼마?
영.
이고요. 여기서는 a 값이 여기는 a가 일보다 크잖아.
영.
따라서 a 값이 뭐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돼. 이해되냐 여기까지? 됐어?
근데 왜 그때 A 값의 합이에요?
됐어? 아, 이거와 최소값 이거 더하라고.
아.
최소값과 그때의 a 값의 합. 최소값과 아 근데 그래 이게 수학이 좀 그래. 문맥적으로 잘 안 맞을 때가 있어. 무슨 말인지 그래. 따라서 답이 얼마가 돼야 돼? 사가 돼야지. 여기까지 됐어? 그럼 잘 봐. 만약에 얘가 문제가 이렇게 안 나오고 음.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풀래?
다 곱해가지고.
곱하면 안 되잖아. 안 없어지잖아.
산수, 산수.
통분해서 푸나요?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풀래?
맞추면 오 점.
어, 그 마이너스 일 붙이고 뒤에 플러스 일.
그렇지! 어? 뒤.
아, 아니 잠시만 잠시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거 뒤에 마이너스 일. 어.
그렇지. 모양을 니네가 맞춰주시면 돼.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그럼 얘는 고정되어 있고 얘가 아까 풀이랑 똑같은 거야. 이해되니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요 분모에 맞춰서 해야 알았지? 모양을 똑같이 맞출 수 있어. 너도 오 점.
오.
사 엑스 플러스 y는 오야. 이것을 만족시키는 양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구, 이것의 최소값과 그때의 엑스와이 값을 모두 구하자. 자, 이 문제다 별표 쳐. 문제에다 별표 치세요. 별표.
어려웠어요, 안 좋아요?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오고 잘 틀려. 별표.
별 하나요?
한 두 개 정도? <laughs> 예, 한 개라 그러니까 좀 그래. 자, 이거는 실제로 많이 틀려, 고등학생 애들도. 어. 자, 볼게. 사 엑스 더하기 y가 오일 때 x가 이제 양수라 주어져 있는데 당연히 여기서 산술기하 쓰는 거야, 알았지? 산술기하 쓰는데 이거 구하라고? 이것의 최소값 뭐 구하라고? 그럼 이것의 산술기하를 쓰면 산술기하를 쓰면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럼 너네가 엑스와이 값을 알아 몰라?
물
몰라. 그래서 구할 수가 없어. 아니 그러면 힌트가 이건데 뭐, 뭐 어떻게 뭐 바꿔서 해야 그게 아니라 잘 봐야 돼. 아까 우리가 곱해져 있으면 어떻게 풀었니?
천개.
풀어서.
전개해서 풀었잖아, 맞지? 맞죠? 그 이것도 마찬가지로 니네가 이걸 구하는 건데 힌트로 이거 주어져 있잖아? 그러면 임의적으로 네 마음대로 곱해.
음.
근데 뜬금없이 곱한 거잖아, 그렇지? 그럼 다, 아, 뜬금없이 얼마를 곱한 거야?
잘 들어서요.
그러니까 오를 곱한 거지.
오.
그럼 다시 오분의 일 해줘도 상관없지. 이, 이해되니 여기까지? 그러니까 니네가 직접 이렇게 못 구하겠으니까 이 값이 오라며 얘를 곱해서 이거를 전개해서 풀겠다 그 얘기야. 이거를 전개해서 풀겠다. 말 의미 이해돼? 어? 자, 그럼 앞에 오분의 일이 있으니까 내비두고 요거마저 다시 전개해보자. 자, 요거 전개해 주시면 하나씩 사 플러스 y분의 삼십육 엑스 플러스 x분의 y 플러스 구야. 내가 오분의 일 빼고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십삼 플러스 y분의 삼십육 엑스 플러스 x분의 y야. 그 여기에 앞에 오분의 일 이렇게 있어요. 그 얘기. 여기까지 이해됐죠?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그 최소값 구하래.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거의 최소값은 얘는 고정돼 있고 얘도 고정돼 있어. 그럼 우리 요거의 최소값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얘는 y분의 삼십육 엑스 플러스 x분의 y야. 그럼 얘의 최소값은 곱해주시면 요거죠. 그럼 너네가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바로 쓸 수 있어. 자, 요 최소값 얼마?
십이.
십이죠. 여기에 십이가 들어가요. 아, 그러면 최소값이 뭐가 된다? 오분의 일 곱하기 십삼 더하기 십이니까 얘가 이십오잖아. 맞죠? 그럼 얼마 나온다? 최소값이?
오.
오가 된다? 그 얘기야. 이해되니 여기까지? 됐어? 그럼 이제 질문이 뭐야? 그때의 엑스와이 값도 계산해야 되지, 맞지? 질문 그렇게 있지 않아? 어, 그때의 엑스와이 값 계산하래. 어, 우리가 어떨 때야? 얘네들이 어떨 때야? 같을 때로 지금 푼 거잖아, 지금. 맞죠? 얘네들이 같을 때로 지금 푼 거지? 그러니까 갖다 놔. y분의 삼십육 엑스와 우리가 이럴 때 지금 최소값을 구한 거기 때문에 갖다 놓으시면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게 같다. 그럼 y의 제곱은 삼십육 엑스 제곱이야. 근데 어차피 x, y는 둘 다 양수야. 그 y는 뭐야?
육 엑스.
육 엑스야. 이해되냐 여기까지? 어? y가 육 엑스래. y가 육 엑스야. 그럼 x 얼마?
이분의
어, x가 이분의 일. 그럼 y는 육 엑스였으니까 y는 얼마?
삼.
삼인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어, 요때는 이제 모두, 아니 모두 곱하래.
이분의 삼.
최소값 오와 어, 요렇게 요렇게 곱, 어, 이, 어?
아니, 이분의 십오.
어, 이분의 십오가 돼야 되지, 맞죠? 요거 두 개와 요거까지 같다는 거니까. 어, 그래서 이분의 십오. 그러니까 거기 옆에 있는 유제 일 번도 삼 에이 더하기 이 비가 일일 때 에이분의 A 더하기 비분의 삼 최소값 구하라며. 또 이거 뭐, 그냥 어떻게 하라고? 곱해서 같이 풀으라고.
뭔가 에이비로 나눠줘야
안 된다고. <laughs> 이해됐어?
네.
같이 곱해서 전개해서 푼 거야. 자, 필수예제 팔 번 보자. 자, 좌표 평면 위의 점 이, 이를 지나는 직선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일, a도 양수, b도 양수. 이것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놨을 때, 야, 너네 지금 직선의 방정식 배웠지?
네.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일이야. 여기서 a가 뭘 나타내?
X절편,
오, 좋았어.
X절편,
b는
Y절편.
Y절편.
y제곱. 오, 얘 쉐이드 좋았어. 그러면 a도 양수고 b도 양수란 얘기니까 x절편도 양수고 y절편도 양수야. 근데 이, 일을 지난대. 그래서 걔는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인 거야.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 거야. 그리고 여기에 이, 일이 있어요. 이 얘기야. 맞죠? 맞죠? 이런 얘기지. 이랬을 때 삼각형 오에이비, 이 삼각형의 이 삼각형 넓이에 최소값을 구하세요. 최소값을 구하세요. 자, 이 삼각형 넓이 뭐니? 이분의 일. 에이비잖아. 삼각형 오에이비 넓이 구하는 거잖아. 맞죠? 맞지?
네.
이거 최소값 구하래. 이거 최소값. 자, 근데 여기 보자. 얘가 거기서도 이제 이 콤마 일을 지난대. 이 콤마 일. 어, 이 콤마 일을 지난대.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일인데 얘가 이 콤마 일을 지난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이 콤마 일을 지난대.
대입.
그 대입해줘. 그러면 a분의 이 플러스 b분의 일은 일이야. 여, 여기까지 이해됐어? 거기 문제가 그 써있잖아. x축 y축 만나는 점. 맞죠? 거기 써있잖아. 그럼 얘가 일인데 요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이분의 일의 에이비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래. 동윤아, 너 한 번만 딴짓 하면 너 내쫓아버린다 너. 최소값 구하래. 어떻게 할래?
줄 곱해요?
어? 최소값 구하래. 어떻게 할래? 너네 지금까지 한 것대로 하면 돼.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잖아. 아니
전, 전체 에이비를 곱해요.
<laughs> 왜?
아니, 아니.
<laughs> 산술기하 쓰면 어떻게 돼?
아,
어. 이렇게 되지? 맞죠? 근데 이 값이 얼마야?
일,
일. 이렇게 되죠? 양변 제곱할게. 양변 제곱해도 어차피 부등호 방향은 상관이 없죠? 그러면 이 에이비분의 제곱하면, 제곱 제곱하면 얼마?
사, 팔,
팔.
팔이죠. 맞지? 맞죠? 근데 에이비가 어차피 양수니까 양쪽에 에이비를 곱해도 부등호 방향은 변화가 없지.
없어요.
이해됐어? 그러면 에이분의 일 에이비의 최소값은 얼마?
팔.
사요.
<laughs> 사가 돼야지. 이분의 일 사가 돼야지.
아, 이분의 일 에이비.
여기까지 됐어? 됐니 여기까지?
네.
또 요렇게 구할 수 있다 그 얘기야. 자, 그 다음에 구 번.
저거는 좀 다르게 볼 수도 있는데, 아, 그건 크게 의미가 없다. 자, 부등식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제곱. 자, 이것이 성립함을 증명하래. 자, 볼게요. 간단해. 우리가 얘가 쟤보다 크거나 같은 걸 증명할 때는 대소관계 중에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뭐라고?
빼요.
빼는 거야, 빼. 그래서 내가 이거, 이거가 저거보다 큰 거를 증명하고 싶을 때는 빼주면 돼. 그래서 내가 지금 증명하고 싶은 거는 이거를, 사실 이거 지난 시간에 했었다, 이거. 빼주시면 요거 풀어보자. a의 제곱 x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y의 제곱 b의 제곱 x의 제곱 b의 제곱 y의 제곱. 자, 빼는 거 바로 할게. 뭐 나와? 마이너스 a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의 제곱 y의 제곱 이렇게 나온다.
A
맞죠? 맞지? 여기에서 a제곱 x제곱 사라지고요. b의 제곱 y제곱 사라져. 그럼 남는 것만 보시면 a제곱 y제곱 더하기 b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엑스와이. 그러면 무슨 식이야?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이지. 에이와이 마이너스 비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항상 영보다 커 나오죠. 이거 간단해, 알았죠? 자, 여기 봐. 아까 이렇게 된 형태가 우리 뭐라 불렀었니? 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 불렀다, 알았죠? 어, 그래서 어, A, B, X, Y가 실수만 되기만 하면 아무 때나 갖다 쓸 수 있는, 그래서 그런 형태, 그런 형태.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우리가 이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구일 때 삼 엑스 더하기 사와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자, 내가 삼 엑스 더하기 사와이의 최대값을 구해. 내가 약간 모양을 앞뒤로 좀 바꿔 쓸게요. 그럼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이 제곱은 어? 조금 전에 쓴 거 코시 쓰는 거야. 근데 거기에 힌트로 뭐가 주어져 있어?
구.
x제곱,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주어져 있지. 이쪽에다 쓸게. 그러면 여러분이 반으로 쪼갤 때 얘를 반으로 쪼갤 때 두 개로 쪼개서 하나의 제곱, 하나의 제곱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그 중에 하나가 x에, x로 들어갔으니까 얘는 두 개로 어떻게 쪼갰다는 얘기야? 삼 곱하기 x로 쪼갰다는 얘기 알았지? 이거 쪼개는 건 너네 마음대로 쪼갤 수 있다니까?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 자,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 쪼개는 건 너네 마음대로 쪼갤 수 있는데 문제의 조건에 맞게끔만 쪼개면 돼. 여기에 x제곱 있으면 얘를 두 개로 삼 곱하기 x 쪼개서 요거를 제곱한 게 들어온 거야.
그럼 얘 삼 제곱하면 얼마? 구. 이렇게 들어온 거야. 또 얘도, 얘도 두 개로 쪼갤 거야. 근데 y제곱 있으니까 얘는 얘도 사 곱하기 y로 쪼갠 거야. 그 이쪽에 사의 제곱 십육 들어와라 그 얘기야. 이렇게. 이해돼? 만약에 문제가 봐봐. 만약에 문제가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힌트가 힌트가 예를 들어서 뭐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와이 제곱이 구예요. 이렇게 주었다고 칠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렇게 들어왔을 거야. 맞지? 봐야 돼. 그럼 얘는 이때는 얘를 어떻게 두 개로 쪼개야지 이렇게 나올까를 생각하는 거야. 여기는 뭐의 제곱이 된 거야 지금? 얘는
이엑스
이에서
이 엑스의 제곱인 거잖아. 맞지? 그 얘는 이 엑스하고 뭘로 쪼갠다는 얘기야? 삼 엑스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그렇지. 이분의 삼 이렇게 쪼갰다는 얘기 알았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문제에서 어떤 조건이 주어지냐에 따라서 니네가 둘로 쪼개는 게 달라져. 알겠죠? 그러니까 만약 이렇게 했으면 얘가 여기가 사분의 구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코시는 이렇게 해야 돼. 알았지? 코시. 알겠죠? 주어진 조건에 맞게끔 바꾼다. 자, 그래서 얘 얼마? 이십오. 얘가 구였죠? 맞죠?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의 제곱이 얘들아 이십오 곱하기 구 얼마니?
이백이십오요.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 그럼 얘 이백이십오는 뭐의 제곱이지?
십오.
십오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십오에서부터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야. 십오까지야. 맞죠? 그러니까 최대값 얼마? 십오. 이렇게 보는 거야. 됐니 여기까지? 이거 조심하셔야 돼, 코시는. 자, 필수 예제 십 번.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가 백 미터인 원 모양의 땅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모양의 운동장을 만들 때 운동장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그랬어. 자, 당연히 여기가 지름이 되겠죠. 지름이 백 미터야. 이렇게 돼 있다. 그럼 내가 여기서 어, 가로의 길이를 A라고 둘게. 세로의 길이를 B라고 둘게. 지금 질문이 넓이, 운동장의 넓이, 즉 A 곱하기 B 이거의 최대값 구하는 거야. 맞죠? 이거 최대값 구하는 거잖아, 문제가. 요런 직사각형 모양의 문제를 만들 때 요거의 최대값 구하세요, 그 얘기다. 자, 첫 번째 뭐 쓸 수 있니?
피타고라스.
그렇지.
너네가 알고 있는 건, 아, 피타고라스를 이용해 주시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얼마야?
만.
만.
만이야. 자, 이거 주어졌는데, 이거 주어졌는데, 아니, 에이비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뭘 뭐 하면 돼? 넌 다 구했어, 이미.
그 둘레. 아니 아니 아니. 아.
넌 이미 다 구했다.
곱셈 공식?
아니.
아, 산술기야 써. 산술기야. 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여기에서 에이비에 대한 최대값 형태가 나오잖아.
음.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
만.
만. 여기는 뭐야? 이에이비잖아. 맞죠? 양쪽에 이로 나눠주면 여기 얼마야? 오천. 그럼 에이비의 최대값이 얼마야?
오천.
오천. 이렇게 돼. 그러니까 너네는 공식은 아는데 갖다 쓰질 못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뭐 정확하게 양수야. 그러면 가장 먼저 산술기하를 생각해. 알았죠? 어? 산술기하. 근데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러면 코시를 생각하는 거야. 코시.